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들 또 삼 일 저녁에 함께 모여서 말씀을 나누면서 또 우리 주일, 주일학교 또 구역에서 함께 나눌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기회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귀한 시간에 하나님께서 진리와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큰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 오늘 구원의 하나님을 의지하라. 구원의 하나님을 의지하라. 아, 지난 주일에 <clears throat> 제가 그 책 한 권을 받았다고 얘기를 했죠. 음, 내게 왜 그러세요? 예, 강정훈 목사님, 사랑하는 아내를 암으로 잃고 아픔을 되새기면서 목양자의 길을 걸어오신 목사님이 욥기를 읽으시면서 쓴 자서전 같은 욥기 강해서였다 그랬어요. 그와 거의 같은 이야기를 쓰신 분이 있더라고요. 세실 모피라고 하는 분이 뭐라고 하는 책을 썼는가 하면은 음, <clears throat> 하나님의 끈기로 우뚝 서다. 끈기로 우뚝 서다. 생명의 말씀 사에서 나온 책인데요. 음, 아, 그 책에 보니까 <clears throat> 자기 친구의 이야기를 했어요. 뭐라 그랬는가 하면은, 내 친구 패트릭은 종종 주님을 향한 자신의 깊은 헌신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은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십니다. 내 아내나 가족, 그 누구나 그 무엇도 하나님보다 우선시되지는 않습니다. 아주 자신만만했죠. 그러던 어느 날 우리가 그의 집 앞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과속하던 차가 그의 딸을 치었습니다. 그 후 열 시간 동안 그 아이는 생사가 불분명했습니다. 그 열 시간 동안 나는 내 친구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었는데 그는 고함을 지르며 괴로워했습니다. 나는 그의 어깨를 감싼 채 부속 병원 부속 예배당에 갔어요. 친구 혼자만의 기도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서요.
그리고 나는 밖에서 기다렸습니다. 밖에서 기다리는 동안 패드릭은 비명을 지르며 하나님을 비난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나는 친구의 입에서 하나님을 그토록 격렬하게 비난하는 말이 나오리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그는 깊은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한 한 시간 동안 괴로움에 부르짖던 그는 차분한 목소리로 내게 말했습니다. 나는 딸 아이를 하나님께 맡겼다네. 나는 달리 할 말이 없어서 그냥 그를 안아주었습니다. 자정 직전에 간호사가 다가와서 위기는 지나갔어요. 딸이 회복될 거라고 간호사가 전해주었습니다. 패드릭도 위기가 지나갔습니다. 그 후부터는 그는 자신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에 대해서 다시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말할 필요가 없었던 거죠. 이미 행동으로 모든 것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하나님께 자신은 물론 사랑하는 가족까지도 맡긴다는 것이 무엇인지 처절하게 경험을 했으니까요. 이런 내용이 그 책에 들어있어요. 여러분, 정말 견딜 수 없는 고통을 겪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요즘들은 그런 경험들을 우리가 겪지 못하는 것 같아요. 큰 수술을 해도 요즘은 진통제, 마취제가 얼마나 발달을 했는지, 그죠? 그냥 그 고급 마취제들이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고통을 느끼지 않게 해요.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제 백신 접종하잖아요. <laughs> 저희들도 이제, 어, 지난 월요일 날 접종을 했는데, 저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지나가는 것 같은데, 우리 집사람이, 어, 뭐 그 월요일 밤부터 이제 아주 혼났어요. <laughs> 아, 많이 두려웠죠. 뭐 죽음을 맞이한 사람도 있다, 어려움을 겪는 사람도 있다. 그런데 대부분 다들 잘들 겪고 넘어가더라고요. 남의 얘기는 쉽죠, 그죠? <laughs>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살다 보면은 어려운 일들을 만날 수 있어요. 그리고 누구나 절망을 겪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인생은 고해라는 말을 쓰죠. 그죠? 다윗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난다고 했고요. 주님도 바다를 건너는 제자들의 이야기를 복음서 속에서 기록해 주셨어요. 인생 앞에 찾아오는 위기는 다양한 모양으로 다가옵니다. 또한 인생을 절망에 빠뜨리게 하는 문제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고난의 때를 어떻게 벗어나고 있었나요? 각 사람마다 다를 거예요. 벗어나는 방법들이. 그죠? 그런데요, 성경은 그 유일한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극복하는 유일한 방법. 그걸 뭐라 그럴까요? 여기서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왜 성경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라고 말할까요? 답은 아주 간단해요. 이것을 영적인 것으로 해석하기 때문에요. 그렇죠? 먼저 우리는 오늘 성경 속의 이야기를 아마샤를 만나면서 그 아마샤의 사건을 통해서 어, 참 이야기를 같이 나누면서 어떻게 극복했는가, 그리고 그것은 영적으로 어떤 의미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가, 이렇게 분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음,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여러분, 이 말을 읽는, 듣는 순간 어떤 단어가 여러분 마음속에 탁 들어와요? 정직하게 행하였다가 드러나요? 아니면은 음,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다가 드러나요? 음. <laughs> 어, 그냥 많은 사람들 부정적인 거 먼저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죠? 정직하게 행하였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열왕기서로 가봤어요. 열왕기하 왕하 십사 장 삼 절에 가보니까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요, 여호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먼저 정직하게 행하였다. 그런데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길과 요아스의 길에 어떤 차이점이 있었는데 다윗과 달리 아버지 요아스의 길과 같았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 다윗의 길과 또 하나 요아스의 길이 있고, 그 요아스의 길과 아마샤의 길이 같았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거죠. 여러분, 다윗의 길은 어떤 길이었을까요? 다윗의 길은 하나님을 향한 일관된 신앙이었어요. 그죠? 예. 하나님이 보시기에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요아스나 아마샤는 어떻게 돼요? 처음에는 신앙의 길을 걸었지만 여기는 어떻게 돼요? 끝까지 가지 못하고 변절하고 말아요. 이게 문제예요. 선지자의 경책이 들어와요. 선지자의 경책이 들어올 때 여기서는 회개가 나오지만은 여기서는 회개하지 않아요. 거부하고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는 승리가 나오지만은 여기는 비참한 최후가 나와요. 자, 아니 참 안타까운 것은 이 아마샤가 아버지와 똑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신앙의 길을 걸었다가 교만에 빠져서 우상을 따르고 선지자들의 경책을 거부하고 백성들의 모반으로 살해되는 거예요. 아주 짧아요. 오늘 본문은 일 절부터요. 쭉 내려가면은요. 응? 그냥 이, 그 이십팔 절까지의 이야기 속에서 그, 이, 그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를 쭉 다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시종일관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시종일관할 수 있을까요? 하늘의 생명을 가진 자, 예, 거듭난 자만 여러분 시종일관할 수 있어요. 예. 왜죠? 하늘 생명 가진 자만 하나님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겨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요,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거듭난 자와, 그죠? 거듭난 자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 그죠? 더 정확하게 말하면요, 칼빈주의자의 예정론과 알미니안주의의, 그죠? 삶을 살아가는 사람. 오늘 성도들은 이 모두를 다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아, 하나님이 택함 받았으면 다 끝난 줄 알고 있어요. 천만의 말씀이요. 택함 받은 사람은 뭘 가진 사람이에요? 하늘 생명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럼 하늘 생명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할 수 있다고요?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간다고요.
아, 난 하늘 생명 가졌어. 끝났어. 아니에요. 하늘 생명 가진 자로서 끝까지 하늘 생명 가진 자의 삶을 살아내는 거죠. 그걸 뭐라 그래요? 신명기 육 장 오 절 모세는 뭐라 그랬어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라는 거예요. 자, 오늘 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은 백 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십만 명을 고용하였더니, 그죠? 아, 왕 아마샤는요, 에돔에 공격하기 위해서 이십 세 이상 남자를 계수합니다. 계수된 숫자가 삼십만 명이었어요. 적은 숫자일까요? 적은 숫자가 아니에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그죠? 더군다나, 응? 남쪽 유다라고 하는 나라에서, 그죠? 지금 대적이 쳐들어오는 일에 그 전쟁을 하기 위해서 삼십만 명의 군사를 가졌으면 적지 않은 일이에요. 적지 않은 인원이에요. 근데 거기에 만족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은 백 달란트를 지불하고 북이스라엘 명 군사를 십만 명 용병을 고용하려고 하는 거예요. 무엇이 문제였어요? 그의 생각이 미처 미치지 못한 거. 전쟁은 누구에게 속했다? 하나님에게 속했다. 예. 여러분, 참 어렵습니다. 이 성경을 보면서 이게 해석하기가 너무 어려운 게 바로 이거예요. 중세 때에 십자군 전쟁에서 이것 때문에 다 죽은 거예요. 이것 때문에 다 십자군 전쟁에 다 망한 거예요. 왜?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 그래가지고 그들은 뭐였어요? 십자가 들고 나가면 이긴다. 그리고서는 그냥 십자가만 들고 나갔어요. 패했을까요? 승리했을까요? 패하고 말았다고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전쟁들은, 이건 중요합니다. 승리한다고요. 믿음으로 나가면 승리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가면 승리한다고요. 뭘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적인 전쟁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걸 잃어버리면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필요한 것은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갖춰야 할 것은 갖춰야 되는 거예요. 자, 놓치지 마십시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원리도 무시하면 안 돼요.
우리 최 집사님, 봄이에요. 음? 봄에 씨 뿌려야 돼요? 안 뿌려도 돼요? <laughs> 남들 뭐 내기 하는데 아유 뭐 안 내도 돼. 하나님이 가을 되면 거둘 거 주셔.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네. 하나님이 먹을 거 주시지 뭐. 아침에 출근해야 돼요? 안 돼야 돼요? 출근해야죠. 일해야죠. 학교에 등교해야 되죠. 공부해야 되죠. 활동하고 운동해야 돼요. 건강 유지해야 돼요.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서 누워서 아니 하나님이 다 해주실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요? 빨리 가죠. 그죠? <laughs> 산업 현장 만나야 가야 되고요. 거래처 만나야 되고요. 협상해야 돼요. 이거 다 무시하고 하나님 주시는 것 가지고만 살겠다. 그걸 갖다 뭐라 그래요? 하나님을 시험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붙여주신 거예요. 말씀 사역자들을 붙여주신 거예요. 믿음의 형제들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자, 칠 절 팔 절 보시겠습니다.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이스라엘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나니 만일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나이다 하니, 말이 참 이상하죠? 뭐라 그러는 거예요? 저들과 같이 가지 마세요. 북쪽 이스라엘 군대와 같이 가지 마세요. 그죠? 그리고 왕 혼자, 왕과 이 남쪽 유다 군대와 함께 가서 힘써 싸우세요. 그러면 승리할 겁니다. 그런데 그러지 아니하고 북쪽 군사와 함께 가서 싸우면 왕은 패할 겁니다. 이 얘기를 이렇게 문장에서 어렵게 만들어 놓은 문장인 거예요. 그죠? 여러분, 군사가 부족하다 그러면 그 용병을 구하는 것 마땅한 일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남유다가 북이스라엘과 연합하기를 원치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하지 말 것을 권면한 거예요. 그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과 짝하기를 원치 않는 거죠. 잘못된 연합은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큰 해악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여호사밧의 경우를 기억합니까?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 아합과 연합했다가 아람 군대들에게 목숨을 잃을 뻔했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뭐라 그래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고 가르치죠. 그죠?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하나님의 사람은 아마샤에게 북이스라엘 용병과 함께 전쟁터에 나가면 반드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려지게 하고 말 겁니다. 하나님은 도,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기도 하는 분입니다. 선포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승리하게도 하시고 패하기도 하는 하나님은 주권자가 되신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 주권은 오늘 우리 가운데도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 그죠? 여러분, 우리는 이걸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사무엘상 이 장 육 절 칠 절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삶을 이끄시는 주권자임을 고백하며 그분의 삶을, 그분의 섭리를 받아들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셔야 됩니다. 자, 아마샤가 어떻게 했을까요? 십일 절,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자손 만 명을 죽였다. 여러분, 그 담력 어디서 온 거예요? 여러분, 이, 우리가 이 질문을 답하기에 앞서서 아마샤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살펴보아야 되죠. 아마샤 앞에서 하나님, 아, 그 아마샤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했을 때 아마샤는 망설였어요. 그죠? 용병을 고용하기 위해 백 달란트를 이미 지불했기 때문에. 그죠? 자, 하나님의 사람은 망설이는데 아마샤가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죠? 구 절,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자 아마샤는 하나님의 사람의 권면을 받아들이고 과감하게 용병들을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결국 아마샤의 담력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에서 비롯된 겁니다. 아마샤가 담력을 내서 전쟁터로 나갔을 때 어떤 결과를 얻습니까? 대적을 물리치는 역사를 일으켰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은 사람들이 예측할 수 없는 승리를 맛보게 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영적 싸움의 승리의 비결을 우리는 가지고 가야 됩니다. 자, 악한 마귀 사단은 지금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고 있어요. 그죠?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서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보라고 그래요? 마귀도 그렇게 다가오고 있단다 그러잖아요. 그죠? 마귀는 코로나십구보다 더 무섭게 다가오고 있는 거 아시나요? <laughs> 더 무섭게 다가오고 있어요. 아니, 사탕 발림하면서 다가오잖아요. 그죠? 편안한 모습으로 다가올 수 있고요. 그죠? 부유한 모습으로 다가올 수 있고요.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도록 만들면서 다가온다고. 또 이렇게 코로나십구와 같은 위기 상황을 만들어가지고서 예배 현장에 나오지 못하게 만들고 있잖아요. 가족을 사랑한다는 핑계. 저는 요즘 들어서 그게 다 핑계처럼 들려요. 이제는요, 깨어 일어나지 않으면요, 신앙 다 잃어버리는 시대가 되어져요. 정말 함정을 파놓고 올무를 놓고 무서운 모습으로 아주 천사를 가장하고 다가온다고요. 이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지 않으면, 진리에 굳게 서지 아니하면 대적할 수가 없다고요. 그죠? 그때 우리가 가져야 될 게 뭐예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지 않으면 안 된다고요. 영적 싸움에 승리하지만 안, 된, 안, 안 된다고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한 번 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아마샤가 실패하는 모습을 보셔야 됩니다. 아마샤가 실패하는 모습이 뭡니까? 자, 십사 절. 아마샤가 에돔 사람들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하, 안타깝죠. 그죠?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거예요? 곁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우상숭배로 빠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 승리에 바로 서고 믿음에 굳게 서지 못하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그런 거예요. 앞으로요, 우리 이 신앙이 지금 분열될 수 있다고요. 우리 교회가.
과거에 신사참배했던 성도들과 신사참배하지 않았던 성도들이 갈렸던 것처럼요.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서 예배당에 나오지 못했던 사람들하고 예배당에 나왔던 사람들이 분열될 수 있다고요. 거기서 우상숭배, 거기서 내가 중심이 되어지면 우상숭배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때 포용력이 있어야 돼요. 서로 불쌍히 여길 수 있어야 되고 서로 격려할 수 있어야 되고요. 서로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나 잘났음이 나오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게 우상숭배거든요. 그렇죠? 선지자가 말하는데 그 선지자를 권면을 듣지 않아요. 자, 십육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 진노하사 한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시니 그가 이르되 저 백성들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하며 선지자가 아직 그에게 말할 때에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서려 하느냐 하니 선지자가 그치며 이르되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기를 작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권면도 듣지 않는 교만에 빠져버리는 거죠. 교만에 빠져버려요. 마지막에 어떻게, 어떻게 됐을까요? 그죠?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의 전쟁이 일어나고 어떻게 돼요? 최후가 파멸로 가고 마는 거예요. 거기까지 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어떻게 돼야 돼요? 거기까지 가려면 끝까지 구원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굳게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우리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옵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은 귀한 성도들, 피곤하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또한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서기를 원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아마샤를 통하여서 경고를 받습니다. 우리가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큰 은혜 입혀 주셔서 저희들 믿음이 시종여일할 수 있는 하늘 생명 가진 자들, 거듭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다음 세대들이 이 믿음을 배워갈 수 있게 해주시고 다윗의 신앙을 계승해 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서갈 수 있게 하여 주시며 오늘 이 삼 일 예배를 기억하고 예배드렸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처럼 예배를 쉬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로 굳게 서서 이 민족을 위하여서 한국교회를 위하여서 세워져가는 다음 세대들 되도록 도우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